진짜 존나 작은 영 점 일 평방에서 살아남아보자. 안녕 친구들, 평평이 아저씨야. 오늘은 도윤이의 영 점 일 평방을 꾸며줄 거야. 강남 노른자 땅에 위치한 방이지만 크기가 너무 작아서 바선생들도 거르는 바람에 도윤이는 슬픔에 빠졌어. 아이고, 우리 도윤이 이제 울음뚝. 나 평평이 형이 왔잖아. 도윤이는 셋째 돼지집에서 뿌려온 붉은 벽돌로 침대를 만들어서 자려고 했지만 온몸이 아파서 너무 힘들었대. 이젠 형만 믿어 다 해결해줄게. 우선 기존 창문을 모두 중고나라에서 쿨거래하고 민수네 집 천장 프레임을 뜯어와서 용접한 뒤에 서비스로 뽑아온 민수네 집안 기둥을 몇 개 달아주면 굉장히 튼튼할 거야. 그리고 카카오페이 긴급 대출로 구매한 확장 앙카를 이용해 벽에 단단히 고정해줄게. 또한 일평 태권도장에 잠입해서 뿌려온 격파용 송판으로 마무리를 해줄 거야. 아래쪽에는 태권도장에 간 김에 슬쩍한 태권도복과 값비싼 물건들을 넣고 덮개를 닫으면 관장님한테 절대 들킬 일 없을 거야. 그 위 매트리스만 두면 도윤이 절친 하준이의 여자친구가 와도 같이 잘 수 있어. 그리고 아까 팔았던 창문을 다시 사와서 달아주면 팔십삼 층 밑으로 떨어질 일은 없을 거야. 다음으로는 큰 옷장을 하나 제작해서 하준이가 오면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자. 도윤아, 나 평평이 형이 너의 우정을 지켜줄게. 슈바 알. 그리고 빈 공간에 스위치와 콘센트를 설치해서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충전하고 일평의 기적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얘들아, 구독, 좋아요, 팔로우는 잊지 않았지? 슈바 알. 다음으로는 아까 남은 격파용 송판을 활용해서 수납장을 만들어줄 거야. 여기엔 도윤이의 은밀한 여장용 속옷을 넣어두면 돼. 그리고 창가에 책상을 설치해주면 도윤이는 스타벅스 갈 필요 없이 집에서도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겠어. 배가 고프면 여기서 바로 식사도 할 수 있어. 게다가 하준이가 갑자기 찾아오면 책상을 엎어서 증거인멸도 가능해. 그리고 한쪽 끝에 물탱크를 설치해주면 벽걸이 변기를 달아서 도윤이의 급동을 해결할 수 있지. 뭐 요리는 어디서 하냐고? 병 위에 인덕션과 냄비를 놓으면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어. 그리고 선반을 설치해서 각종 조미료와 화장실 용품을 함께 보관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천장에 샤워기를 설치하면 샤워실로도 쓸 수 있지. 이 정도면 없는 게 없다. 완전 신혼집이네. 뭐라고 도윤아? 너는 사실 하준이를 좋아한다고? 그래서 하준이의 연애를 방해한 거라고? 형은 다 이해해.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도윤이의 존나 작은 영 점 일 평방을 확장 공사, 아니 소박하게 꾸며봤어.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줄래? 그럼 안녕 슈바.